오시나 안 오시나 시간표를 못 봤어요. 근데 안 오시네요.
이거는 이거는 했고 하라 그러면
어려워요.
어려워요.
쉬운 게 어딨냐 세상에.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. 결합법칙 하나만 합시다.
네?
예?
네.
결합법칙, 교환법칙, 코시곱 그 세 개를 다 해야 되거든. 근데 그 중에 결합법칙만 합시다. 결합법칙은 쉽게 금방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결합법칙을 못했다고?
저번 아니 저번 시간에 하지 않았죠.
결합 껍질?
네.
수렴하는 경우.
질문만 던졌는데.
아, 수렴하는 경우를 안 했구나.
수렴하면 결합법칙을 써도 된다.
그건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마이너스 일만 n제곱만 해보고.
결합법칙, 음. 결합법칙. 보통 우리가 이렇게 기호를 쓰죠. 이렇게 쓰잖아.
네.
이러면 이게 더하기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, 무조건. 왼쪽부터 더해 나가라. 이렇게 되는 거야. 잘 기억해둬. 자, 여기에 결합법칙을 막 썼어, 자기가. 어떤 식으로 막 썼다고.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만큼 놓고 막 이게 이제 결합법칙 쓴 거죠.
네.
이걸 마음대로 써도 되느냐? 그거는 지난 시간에 했지.
네.
마음대로 쓰면 안 된다.
네.
네.
마음대로 써도 되면 모든 자연수는 서로 같음을 증명할 수 있는 것.
네, 맞아.
그게 돼버리죠. 그러니까 마음대로 쓰면 안 돼. 언제 이걸 마음대로 쓸 수 있냐?
수렴, 수렴.
조건이 무한급수 자체가 수렴하면. 응? 결합법칙 내가 마음대로 써도 된다 이거. 왜 그럴까? 결합법칙에서요. 결합법칙에서 예를 들어 <clears throat> 요 안에 이렇게 더한 거는 두 개밖에 안 더했죠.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바깥에 세 개 더했죠. 응? 이거는 이런 거는 그냥 이런 거하고 같이 생각해도 문제가 없죠.
네.
네.
무한히 더하지 않은 거니까.
괄호 안에 또 괄호가 있을 때 그 내에서는 같다. 어, 그건 된다고요. 유한한, 유한한 데서 하니까. 무한히 뻗어나갈 때만 문제인 거잖아. 네? 그래서 괄호가 이렇게 하나라고 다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. 수렴한다라는 건 뭐죠? 부분합 수열이
X가 수렴하는 그죠?
수렴하는 거죠. 그죠?
네.
어, 이 수열이 수렴을 하면 그러면 저거의 부분 수열이 같은 값으로 항상 수렴하죠. 그죠? 근데 결합 법칙을 사용해서 얻은 저 합은 부분 수열, 저 부분합 수열의 부분 수열에 해당해요. 이렇게 하라 그러면 뭐냐면 첫 번째, 이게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가 두 번째, 여기, 여기 또 이만큼 더하면 요만큼까지 해서 한꺼번에 더해서 뭐 몇 번째 이렇게. 이거는 하나씩만 더해 나가는 거잖아. 이 부분합, 원래 부분합 수열은 하나씩만 더해 나가는 거죠. 근데 이놈은 결합 법칙을 썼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거니까, 에? 하나씩만 더해 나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이 경우는 세 개를 첫, 처음에 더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걸 내가 안 썼어. 씨. 여기 그냥 씁시다. 이렇게 이렇게 썼다 그러면, 예? 그 다음에 뭐야?
여기까지 더.
그 다음엔 두 개를 더하고. 그러면 이거 입장에서 생각하면 첫 번째 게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되는 거고, 두 번째 게 이게 되는 거죠.
네.
어, 네.
네.
이걸 먼저 더해라 그랬잖아. 그러니까 더하고 나서 그 다음에 더하는 거잖아. 어? 어, 이, 이쪽으로 생각하면 티 원이 이게, 이게 에스 쓰리고 이, 이 티 투가 에스 파이브고. 그럼 요것들은 결국 뭐냐면 이거의 부분 수열이죠.
원수.
네.
그죠? 따라서 수렴한다. 원래 게 수렴하니까 부분 수열은 수렴한다. 그죠? 그래서 결합 법칙을 써도 된다. 이거예요. 그치? 그러니까 결합 법칙을 쓰려면 언제는 결합 법칙을 쓸 수 있다?
수렴할 때
원래 게 수렴하기만 하면 결합 법칙을 써도 된다.
그 다음에 이제 교환법칙. 교환법칙은 오늘 하진 않고 문제만 이야기할게요. 교환법칙 같은 경우에는요, 책에 보면 재배열급수라는 용어가 나오는데, 이거, 이거, 이거 배열을 다시 했다고. 어떤 수열, 급수를 만드는 수열 에이엔의 배열을 다 바꿨다고 해요. 그게 재배열이라는 개념이에요. 주의하실 점은 무한히 멀리 있는 걸 앞으로 당겨올 수는 없어. 재배열을 해도 유한번째 항까지만 당겨오는 거예요. 이런 건 안 한다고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갔는데 이거를 내가 계산을 할 때 이렇게 하겠다. 이렇게 하겠다. 이거 안 된다고.
아, 그 에이 원 다음에 쭉 간 다음에 비원 나오는.
이게 무한히 많이 더했잖아.
네. 그 다음에
그, 그 뒤에 있는 거를 갖다가 앞으로 퍼 당겨와서 첫 번째 더하게 돼.
아,
이건 아니라고.
몇 번째인지 모르니까 저게.
이걸 교환 법칙이라고 말을 하진 않아요.
음.
교환을 할 때는 무한번인데 계속 가도 무한인데 지가 도달을 못하지.
음악으로.
못해야 정상이지. 교환은 두 수를 바꾸는 건데 유한 스텝에서만 하는 거라고. 이렇게 쓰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.
네.
어? 그러니까 재배열 급수는 유한번에서 바꾸는 것만 의미합니다. 아시겠죠?
그럼 되는 건가요?
뭐? 그건 네가 생각해봐야지.
저요? 그래서 교환이 되는지.
아까 그랬지. 책에 답이 있고, 어? 되는지 안 되는지 네가 생각해보는 게 중요한 거지. 솔직히 말해서 그거 책에 답을 보고 외웠다고 해서 그 기억이 얼마나 가겠냐. 네 애인도 아닌데. 소중해야 오래가지 기억이. 그냥 한번 흘끗흘끗 본 거, 그러니까 네가 생각을 해보고 네가 고생을 해봐야 그게 이제 점점 너한테 소중해져서 기억이 잘 되지 않을까? 그치?
네?
해봐.
네.
여자친구처럼
네.
아껴주라고.
네.
여기까지 합시다. 열두 시 됐어. 열한 시.
고생하셨습니다. 책을 너무 아껴가지고.
형님.